변호사 수임료 환불 거부, 위임계약 해지. 의뢰인이 정당한 사유로 인해 변호사와의 위임계약을 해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수임료 환불을 거부당한 경우 환불 가능 여부는 실제 수행된 업무량과 해지 사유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위임계약서에 해지와 관련한 조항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변호사의 업무 착수 여부 및 진행된 내용이 어떤 수준이었는지를 검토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변호사가 실질적인 법률 행위를 하지 않았다면 지급한 수임료 중 일부 또는 전액을 반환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먼저 변호사에게 해지 사실과 환불 요구 사유를 문서로 통보하시고 정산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도 환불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거나 대한변호사협회 또는 관할 변호사회에 민원 제기를 고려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의사소통은 증거로 남길 수 있도록 문서화해 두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